안녕하세요. 67년생 정미 양띠 선생님들. 올 7월에는 부드러운 마음씨와 묵묵한 인내를 북돋아줄 든든한 귀인이 성큼 다가오는 기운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않으시도록 지금 영상을 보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로 복의 문부터 활짝 열어주세요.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남겨주시면 하루 한 번 마음을 모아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올해는 싱그러운 나무 기운이 크게 뻗는 을사년이고 지금은 한여름 비를 머금은 계미월입니다. 나무가 뜨거운 불을 만나 생기가 솟구치지만 7월 하늘에서 내리는 물기운이 열기를 적셔주어 기운이 부드럽게 순환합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한 흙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흙은 물을 머금으면 비옥한 들판으로 변하고 나무와 불이 더해지면 따뜻한 활력이 돌기 때문에 이번 달처럼 삼박자가 맞을 때 몸과 마음, 금전과 인간관계가 두루 볕을 받습니다. 이번 달 가장 든든한 귀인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싱그러운 나무 기운으로 양띠의 살뜰함을 활력 있게 키워줍니다. 예를 들어 무릎 관절이 뻐근해져 운동이 망설여진다면 토끼띠 친구에게 새벽 공원 태극권을 함께 시작하자고 제안해보세요. 토끼띠는 동작 순서를 차근차근 맞춰주고 호흡을 천천히 잡아줍니다. 열흘만 꾸준히 해도 관절 뻣뻣함이 풀리고 병원 진료실에서 혈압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는 변화를 느끼실 것입니다. 두 번째 귀인은 말띠입니다. 말띠는 활활 타오르는 불 기운으로 양띠가 세운 금전 계획에 추진력을 실어줍니다. 최근 전기세가 부담돼 절약 방법을 찾고 계시다면 말띠 지인에게 냉방 요령을 물어보세요. 말띠는 에어컨을 26도로 두고 서큘레이터를 창 쪽으로 돌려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방법, 한밤중 대기 전력을 끊는 스마트 멀티탭 설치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한 달만 실천해도 전기료가 눈에 띄게 줄고 절약한 금액은 가을 여행 적금이나 건강검진비로 돌려 금전 흐름을 한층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귀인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넉넉한 물 기운으로 양띠의 마음 건강을 따뜻하게 달래줍니다. 요즘 잠이 얕아 새벽에 자주 깨어난다면 돼지띠 친구와 저녁 동네 산책을 시작해보세요. 돼지띠는 일정한 걸음으로 30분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걷기와 대화가 결합되면 머릿속 걱정이 정리돼 숙면에 큰 도움이 되고 다음날 아침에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 하루 계획을 힘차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가 몸을 풀어주고 말띠가 실속 있는 재무 관리를 도우며 돼지띠가 마음 호흡을 맞춰주면 양띠의 따뜻한 흙은 비옥한 들판으로 변합니다. 세 귀인이 나란히 곁을 지켜줄 때 지난달까지 답답했던 건강과 재물, 감정 고민이 놀랍도록 부드럽게 풀리고 생활 만족도가 뚜렷이 높아질 것입니다.
반면 이번 달에는 소띠와 개띠, 쥐띠와의 관계에 약간의 여유를 두는 편이 좋습니다. 소띠는 신중함이 장점이지만 속도를 늦출 수 있으니 서류나 금융 업무를 함께 할 때는 시간을 넉넉히 잡아두세요. 개띠는 성실하지만 추진력이 빨라 양띠가 준비할 틈 없이 일정을 당길 수 있습니다. 함께 여행을 잡을 때는 휴식 시간을 일정표에 먼저 넣어두면 충돌을 줄일 수 있습니다. 쥐띠는 정보가 많아 대화가 산만해질 수 있으니 로또나 금전 이야기는 핵심만 메모로 정리해 두시면 안전합니다. 양띠에게 힘이 실리는 날짜는 7월 5일, 10일, 14일, 19일, 23일, 26일, 29일입니다. 5일 새벽에는 토끼띠 친구와 태극권으로 하루를 힘차게 열고 10일 저녁에는 말띠 지인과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며 전기료 절약을 본격화해보세요. 14일에는 돼지띠와 동네 산책으로 마음을 정돈하고 19일에는 병원에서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점검해 운동 강도를 조절해 보십시오. 23일에는 말띠가 추천한 번호로 로또를 재미삼아 한 장 구입해보고 26일에는 토끼띠와 근교 계곡 나들이로 더위를 식혀보세요. 29일에는 돼지띠와 전통시장을 돌며 제철 과일과 채소를 장만해 집에서 콩국수나 들깨 수제비 같은 여름 보양식을 만들어 드시면 활력이 배가 됩니다. 반대로 7일과 20일처럼 기운이 눅눅해지는 날에는 장거리 운전이나 과도한 집안일을 피하시고 저녁에는 국화차나 매실차로 몸을 부드럽게 달래주시면 좋습니다. 귀인은 단순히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따뜻함과 배려를 현실의 풍요와 건강으로 완성해줄 동반자입니다. 토끼띠가 몸의 가벼움을, 말띠가 금전의 안정판을, 돼지띠가 마음의 여유를 챙겨줄 때 이번 7월의 양은 푸른 들판을 여유롭게 거닐며 밝은 웃음을 짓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귀인을 만나 건강도 재물도 마음의 평안도 넉넉히 채워지길 확신합니다. 귀인은 우연히 스쳐가는 인연과 다르게 삶의 방향을 바꿀 정도로 커다란 도움을 건네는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귀인을 알아볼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말보다 경청을 많이 하는 사람을 눈여겨 보십시오. 귀인은 상대를 설득하려 하기보다 조용히 듣고 요점을 정리한 뒤 짧고 실질적인 제안을 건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대화지만 한두 문장이 뇌리에 깊이 박혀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됩니다. 대화 속에서 이 사람과 이야기하면 머리가 맑아진다라는 느낌이 들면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자신의 이익과 무관해 보이는 정보를 선뜻 나누는 사람을 주목하십시오. 예를 들어 처음 만난 자리에서 혹시 이 분야 전문가를 찾고 계시면 제 후배를 소개해드릴까요? 처럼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남는 장사가 안 되는데도 가교 역할을 자청한다면 이미 상대의 진정성을 입증한 셈이므로 귀인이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셋째, 시간과 약속에 철저한 사람을 기억하십시오.
귀인은 순간적인 친절로 끝나지 않고 후속 조처를 통해 책임까지 함께 짊어집니다. 한 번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고 일정이 어긋날 때는 먼저 사과하거나 대안을 제시합니다. 상대의 일정 관리 습관을 지켜보면 관계의 깊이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슷한 꿈이나 가치를 공유하지만 표현 방식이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두십시오. 같은 꿈을 가진 사람끼리는 쉽게 의기투합하지만 방법론까지 같으면 경쟁과 비교로 흐르기 쉽습니다. 반대로 귀인은 방향은 같되 접근법이 달라 서로의 빈틈을 채워줍니다. 가치관이 통하지만 스타일이 상반될 때 두 사람 사이에서 시너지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다섯째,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지를 살펴보십시오. 명리학에서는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가 따로 있다고 설명하는데 현실에서도 비슷한 순간이 있습니다. 막막해서 길이 안 보이던 중 누군가 잠깐 이야기해요라고 건네는 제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우연히 알게 된 전공자, 서류 마감일 전날에 나타난 검토 전문가 등이 그 예입니다. 사건과 사람이 동시에 문을 두드릴 때 그 연결고리를 귀인일 가능성이 높은 단서로 삼으십시오. 귀인을 알아보는 능력은 결국 관찰과 진정성에서 비롯됩니다. 도움을 받기만 하겠다는 마음보다 상대의 선의를 깨끗하게 받아들이고 나 또한 줄 것을 찾는 태도를 지니면 기운의 교환이 활발해집니다. 작은 친절에 즉시 감사하고 받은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돌려주면 귀인의 에너지망이 점점 촘촘해져 새로운 귀인이 연쇄적으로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귀인은 늘 특별한 외양이나 직함을 달고 등장하지 않습니다. 흔히 내 곁에 이렇게 큰 도움이 숨어 있었나 하고 나중에야 알아차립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주변을 조금 더 세심하게 바라보십시오. 경청하며 요점을 짚어주는 사람, 자기 이익 없이 길을 열어주는 사람, 약속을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 방향은 같되 방법이 다른 사람, 그리고 인생의 고비마다 절묘하게 등장하는 사람. 이 다섯 갈래 징후가 포개질 때 그 인연은 귀인의 얼굴을 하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손을 내밀 차례입니다. 기회는 눈앞에서 반짝일 때 맞잡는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좋은 기운을 이어가세요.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귀인 오는 기회를 알아보는 눈과 용기 있는 인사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7월 꼭 귀인을 만나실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